응.
오빠, 오늘 갑자기 이렇게 또 영상을 막 찍으라고 했어?
아, 오늘 내가 진짜 너무 좋은 꿈을 꿨는데 이 꿈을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이 꿈에 대한 얘기를 좀 해주려고 이렇게 빨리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어.
로또 번호 6개?
그거보다 더 대단한 일이야.
빨리 얘기해봐.
어, 내가 이제 꿈을 딱 꿨는데 아침부터 우리 가게에 손님들이 막 웨이팅을 하고 줄을 서 있는 거야.
응, 응,
너무너무 기분 좋아서 막 신나게 일하는데 더 신기한 건 우리 가게에 막 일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. 그리고 나랑 와이프랑도 되게 열심히 하지만 이 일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고 막 그래서 우리 가게가 진짜 막 발 디딜 틈이 없는 거야.
음, 음,
근데 갑자기 하늘에서 막 천둥번개가 우르르 쾅쾅하고 팡 하고 이제 갑자기 나도 깜짝 놀라서 이제 꿈에서 깼어.
음,
근데 보니까 <laughs> 진이가 다 <laughs> 방구를 낀 거야.
음. 나 방구 안 껴.
맞아, 맞아. 내가 지금 좀 흥분했나 봐. 와이프가 방구 낀 게 아니고 내가 방구 낀 거야. 내가 내 방구 소리에 내가 깜짝 놀라서 꿈을 깼는데 아 이게 꿈이 너무 좋으니까 다시 막 꾸고 싶어서 다시 막 억지로 억지로 잤는데 다행히 그 꿈이 또 연결이 됐다. 근데 이 우리 가게가 막 이렇게 웨이팅 있고 막 이럴 정도로 장사가 잘 됐던 이유가 내가 이렇게 유튜브를 막 찍는데 난 지금 사실 뭐 구독자나 뭐 조회수나 이런 거 되게 중요하지 않지. 이런 거 하면서 내가 배우는 것들도 많고 나도 혹시 내 얘기를 통해서 어떤 사람들이 조금 뭐 공감이 가거나 도움이 됐으면 하는 의미에서 찍는 건데 꿈속에서 내가 이 구독자들한테 아, 구독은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보지만 마시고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혹시 나는 벌써 구독을 눌렀다 그러신 분들은 사돈이든 팔촌이든 그리고 또 내가 다시는 이 친구랑 연락하지 않겠다 했던 그런 친구들한테까지 연락을 해서 그리고 또 옛날에 헤어졌던 여자친구나 남자친구 있으면 그런 사람들한테까지도 연락을 해서 이거 너무 재밌고 즐거우니까 너도 한번 봐라, 구독 좀 눌러줘라, 이렇게 내가 꿈속에서 이제 얘기를 해서 그게 우리 구독자 수가 엄청나게 늘어나서 내가 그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가게도 홍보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정말 이게 홍보한 것처럼 맛이 있는지 이게 정말 우리가 했던 것처럼 그런 건지 막 궁금해서 우리 가게 막 오는 그런 꿈을 꾼 거야.
오빠, 지금 꿈 얘기하면서 구독 눌러달라고 하는 거잖아.
응. 음. 그렇게 들려?
어,
정답.
잘못을 했으면 무릎을 꿇어야지.
음.
너무 순순히 꿇어주시는데? 무릎 꿇은 채로 오늘의 한마디.
3월달 안으로 구독자 1000명 꿈은 이루어진다.